안녕하세요, 최국입니다. 오늘은 목, 어깨, 승모근을 풀어줄 수 있는 셀프 마사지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 해줄 사람이 있으면 너무 좋겠지만 혼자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보통 있기 때문에 이렇게 준비했습니다. 그 마사지 해야 될 부분은 여기 목 가운데 옆에 보면 이렇게 쏙 들어가는 부분이 있어요. 근데 여기 근육 이름이 후두하근이에요. 후두하근. 후두하근, 후두삼각근이라고도 많이 하고 등세모근의 맨 윗부분에 있는 근육이거든요. 자, 여기 후두골이에요. 후두골 아까 가운데에서 옆에 쏙 들어가는 부분이라고 했는데 가운데에서 쏙 들어가는 부분이 여기에요. 여기를 이렇게 꽉 손톱이 하얘질 정도로 꽉 눌러주시면 좋고요. 그 다음 밑으로 내려와서 승모근이 이렇게 얇게 내려와서 넓게 퍼지는데 이렇게 내려와서 꺾이는 부분, 요 부분, 승모근이 이렇게 내려와서 이 어깨에 이 라인 있는, 요 접히는 부분, 요 부분 있는 승모근을 다시 이렇게 꽉 잡아주면서 마사지 해주셔도 좋고요. 그죠? 그 다음에 자, 첫 번째 여기, 두 번째 밑으로 내려와서 여기, 이제 세 번째는 이 승모근 꺾이는 부분의 끝에 어깨를 이렇게 했을 때 끝으로 와서 여기 뼈가 있어요. 뼈에서 만지키는 뼈 말고 가운데 이렇게 눌러보면 이렇게 쭉 얇게 이렇게 들어가는 부분이 있는데 뼈와 근육 마지막 만나는 부분 여기 요 정도 이렇게 눌러보면 통증이 있는 부분이 있어요. 이 부분도 목 통증하고 어깨 통증 잡아줄 수 있는 포인트거든요. 아까 손으로 누르면 쑥 돌아간다 그랬는데 여기 뼈 사이에 있는 이 부분이거든요. 이 부분을 꾹 눌러서 이렇게 지그재그로 꽉 눌러서 문질러 주시면 마사지 방법을 알 수 있고, 이 부분을 눌렀을 때 통증이 많다 하시는 분들은 어깨 근육에 염증이 있을 확률이 엄청 높아요. 그러니까 염증이 있으시다면 병원에 가서, 마사지보다는 병원에 가서 의사의 처방을 받고 약을 타서 염증을 먼저 줄이는 걸 먼저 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네 번째는 여기도 승모근의 한 부분인데 이렇게 내려왔을 때 날개뼈가, 잠시만요, 어깨 이렇게 해볼까요? 자, 날개뼈가 이렇게 있단 말이에요. 날개뼈 여기 옆에 꺾이는 부분, 척추하고 요 꺾이는 부분 요 정도 그 다음에 밑으로 내려와서 마지막 승모근이 이렇게 있다고 했는데 날개뼈 밑에 부분에 척추하고 만나는 부분, 요 부분, 이제 요 부분을 이제 능형근이라고 하는데 여기 요 정도에 보면 이제 딱딱하거나 뭉친 정도를 있는 근육을 볼 수 있어요. 여기를 이제 또 마사지 해줘야 돼요. 그리고 여기, 그 다음에 다시 밑으로 내려와서 여기 이 두 포인트 부분 마사지 하면 되고요. 이 설명드린 이 부분들은 트리거 포인트가 좀 많이 생기는 부분들이에요. 트리거 포인트라고 하는 건 통증 압점점이라고 그러는데 눌렀을 때 통증을 느끼는 부위예요. 자, 여기가 피로물질이 많이 쌓였기 때문에 근육이 뭉쳤기 때문에 아픈 부위라서 마사지를 해줘서 미세 흉터를 내줘야 돼요. 이렇게 있던 걸 이렇게 살짝 흉터가 나게끔 마사지를 해줘야 되는데, 마사지 방법은 엄지손가락으로 눌러줘도 되지만 이런 등 근육 같은 경우는 근육이 크기 때문에 팔꿈치 위에 이 부분으로 이렇게 마사지 해도 돼요. 근데 혼자 하셔야 되는 부분들은 따로 다시 설명을 드릴게요. 자, 흉쇄유돌근 어디냐면 여기 이렇게 했을 때, 그리고 이렇게 돌렸을 때, 옆으로 돌려보시겠어요? 자, 돌렸을 때 여기 귀 뒤에서 이렇게 내려가는 목빗근이라고도 하고 흉쇄유돌근이라고 하는데, 이 근육이 뭉치면 경동맥을 압박하면서 두통을 가질 수 있어요. 자, 첫 번째로 마사지 해야 될 부분 알려드릴 건데, 엄지손가락으로 여기 가운데에서 옆으로 가면 이렇게 쏙 들어가는 부분이 있어요. 여기 이 부분을 손톱이 하얘질 정도로 세게 눌러서 목을 살짝 뒤로 제낀 다음에 위로 머리를 올려준다는 느낌으로 쭉 올려주시면 지금 마사지가 되고 있는 거거든요. 10에서 15초 정도 위로 올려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 라인 밑으로 내려가면서 여기 접히는 요 승모근 요 부분을 셀프 마사지 방법은 손으로도 할 수 있어요. 이렇게 갈고리처럼 이렇게 딱 잡아서 쭉 끌어내려 주시는 거예요. 자, 반대편도 이렇게 올 수 있겠죠. 네, 갈고리처럼 이렇게 딱 잡아서 쭉 끌어내려 주시면 되고요. 자, 그리고 첫 번째, 두 번째가 있고 여기 세 번째. 아까 여기 뼈 설명드렸죠? 뼈와 뼈 이렇게 V자가 되는 요 가운데 부분, 쏙 들어가는 부분을 손가락을 이렇게 한 3개 정도 이렇게 넣으신 다음에 이렇게 흔들어 주셔도 되고요. 꽉 눌러 주셔도 돼요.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렇게 살살살 흔들어 주면서 마사지하는 게 마사지가 더 잘 되는 것 같아요. 여기 극상근, 반대도 똑같이 하시면 되고요.
자, 그리고 그 밑으로 내려가서 날개뼈와 척추 사이에 있는 능형근 마사지 하는 건 알려드릴 이 부분은 손으로 이렇게 하기가 힘들어요. 혹은 어깨가 아프신 분들 같은 경우는 위로 올려서 이렇게 하거나 밑에 위로 올라와서 이렇게 해야 되는데, 이렇게 하면 손으로 하면 힘들기 때문에 집에 혹시 골프공이나 테니스공 같은 거 있으면 마사지 하실 수 있는 방법을 이제 알려드릴게요. 이런 마사지볼로 하면 제일 좋고요. 집에 있는 골프공이나 테니스공이 있으면 더 좋고 그걸로 하셔도 상관없어요. 자, 요걸로 원하는 부위에다 갖다 대시는 거예요. 이렇게 통증 있는 부위. 자, 만약에 저 같은 경우는 이쪽 편에 있는, 왼쪽 편에 있는 능형근을 마사지 할 건데, 왼쪽 있는 부분에다 갖다 대시고 이렇게 갖다 대신 다음에 마사지를 하실 거예요. 이렇게 좌우로 움직이면 되는데 그냥 대놓고 문질러도 되지만 마사지가 더 잘 되게 하려면 이렇게 팔꿈치를 잡고 왼쪽 팔을 이렇게 당겨주세요. 자, 당긴 다음에 마사지 하시는데 이 몸통이 이런 왼쪽으로 벽이 좀 더 붙어서 팔을 당겨주고 마사지 하시면 훨씬 더 마사지가 잘 돼요. 자, 아까 알려드린 그 두 부분은 똑같이 동일하게 하시면 돼요. 원하는 부위에 갖다 대시고 몸을 좌우로 흔들면서 팔을 당겨주시고 마사지하는 팔 쪽으로, 등 쪽으로 이렇게 몸을 기울여서 마사지 하시면 마사지가 됩니다. 흉쇄 유돌근을 이제 마사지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자, 이쪽 부분을 마사지 하시려면 이렇게 반대로 고개를 돌리셔야 돼요. 그리고 위에 머리가 약간 떨어지게끔 이렇게 하신 다음에 이렇게 하시면 여기 튀어나와 있는 이 부분 있죠? 귀 뒤에서 내려오는 이 부분인데 이 근육을 이렇게 잡으시고 쪼물쪼물 하는 게 아니라 잡으시고 10초 정도 누르고 계시는 거예요. 이렇게 잡고 10초 정도, 다시 잡고 10초 정도, 다시 잡고 10초 정도. 이 너무 안쪽으로 잡으시게 되면 목이 숨 쉬는데 불편할 수 있으니까 근육을 정확히 잡고 목을 돌려서 내려서 정확히 잡고 10초 정도 이렇게 마사지 하시면 됩니다.